이거 뭐니? 어, 어, 안 치우니? 어, 씨. 그것도 뭐야?
저 내일부터 출근 안 할래요.
야, 넌 무슨 퇴사하겠다는 애가 강아지 똥을 주면서 얘기하니?
제가 일 년 동안 이 회사에 있으면서 제대로 된 작품 하나 못 만들어 봤어요.
그거야. 네 역량이 부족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.
제가 컨텐츠 만들고 싶어서 피디 된 거지 개 산책이나 시키려고 피디 된 거 아니거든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
어머, 저... 야, 야! 짜라짜짜!
아, 짜라짜짜 아니고 시아지우거든요.
<laughs> 부셔버릴 거야, 내가. 내가 부셔버릴 거야.
부시긴 뭘 부셔? 이거나 먹어라.